저는 이제 여기서 아르메니아로 넘어갑니다. 아르메니아. 어, 별거 없었어요. 그냥 도장 찍고 끝났습니다. 그 입국 심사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중심가에서 엄청 멀리서 내려주셔가지고 한 사십 분째 걷고 있어요. 한 십 분 정도 더. Hi. Yeah, I have reservation.
Reservation.
아, 분명히 예약을 했는데.
You can cancel reservation. Huh? Can cancel. One minute I call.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저씨가 다른 숙소 잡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어제 잠을 너무 못 잤어요. 아, 얼굴이 땡땡 부었습니다. 땡땡. 이제 딱 숙소 옮겨가지고 들어왔는데 인도 친구 한 다섯 명 있는 거예요. 이 방에. 총 십이 인실인데 인도 친구 다섯 명 있고 다른 나 친구 한 명 있고 이렇게 저까지 총 일곱 명 이렇게 있었는데, 아, 코를 그냥 한 명이 고는 건 그래도 참을 수가 있어요. 저는 세 명이 고니까 잠을 잘 수가 없더라고요. 코 고는 것까지는 인정을 해요. 이거는 사실 자기가 안 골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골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두 시쯤 되니까 어떤 친구가 엄청 시끄럽게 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저기 저 친구거든요. 저기 있는 친구. 원래 같았으면 서로 얼굴 붉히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제 이어폰 끼고 자겠는데 그 도를 넘어섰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려가가지고 딴 사람들 다 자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냐고, 밖에 나가서 통화를 하든지 내일 아침에 통화를 하든지 피해 좀 안 가게 할 수 있겠냐 해가지고 그제서야 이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내보내고 자려고 하는데 너무 코 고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리고 알람이 또 계속 울리는 거예요. 알람이. 알람 설정을 왜 해놓는 건지 모르겠어요. 새벽에 세 시에 어떻게든 폰을 찾아가지고 이 알람을 꺼야겠다 했는데 몸 밑에 끼어가지고 폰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시쯤에 겨우겨우 잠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피곤한 상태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안 좋아요. 구름이 쫙 껴가지고. 그래서 좀 이따 비도 뭐 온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아예 그냥 숙소에서 쉬고 내일부터 움직일 생각입니다.
करने के लिए तो मना नहीं है, आप कहीं भी कम कौन से कितने वीजे कराए हो? एक सौ बीस दिन के कितने बीस दिन के।
아니 이거 जोड़ी
아유 귀여워. 아유. <laughs> 와.
उसी हिसाब से आपका पैसा लगाओगे तभी आएगा ना इनकम। अभी आप बोलोगे कि इन्वेस्ट नहीं करेंगे, घूमने फिरने के लिए तो मना नहीं कहीं भी घूमता हूँ।
Excuse me. Why, why do you turn on the light?
Light light off. Kichu Kichu Kichu. Light light
It's, it's over midnight.
Light
결국 방을 옮겼습니다. 약간 비매너적인 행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솔직히 코 고는 것까지 이해를 하겠는데 막 새벽 열두 시 넘어가지고 방에 불 켜고 막 자기들끼리 엄청 큰 소리로 얘기하고 떠들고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그래서 방을 옮겼습니다.